경력도 없어 보이는데 돌팔이 아니야 이거? 오후 3시 정하윤 내과 진료실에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환자 보호자인 중년 여성이 책상을 탁 치며 소리를 질렀죠. 정하윤은 조용히 손을 맞잡고 차트만 바라보았습니다. 아이가 열이 사흘째 안 떨어진다고 했는데 그냥 해열제만 처방하시겠다고요? 이게 진료입니까? 여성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진료실 밖 대기실까지 들릴 정도였죠. 정하윤은 여전히 말없이 청진기를 귀에 걸고 아이의 가슴 소리를 들었습니다. 8살 정도로 보이는 남자아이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엄마와 의사를 번갈아 보고 있었습니다. 말도 안 해요, 이 사람이. 의사 맞아요? 보호자는 핸드폰을 꺼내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정하윤의 얼굴이 화면에 잡혔지만 그는 여전히 아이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50대 후반의 그 얼굴엔 특별한 감정이 드러나지 않았죠. 깊은 주름과 차분한 눈빛 뒤로는 알 수 없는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기요, 대답이나 하세요. 그제야 정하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차분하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아드님 상태는 단순 감기 증상입니다. 해열제와 충분한 휴식이면 곧 나아질 거예요. 그게 답이에요? 제대로 된 검사도 안 하고? 필요한 검사는 모두 했습니다. 정하윤은 처방전을 프린터에서 뽑아 건넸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받지 않고 더욱 화를 냈죠. 이런 간호사 같은 의사 처음 봐요. 진짜 의사 면허 있는 거 맞아요? 나이만 많고 실력은 전혀 없어 보이는데? 병원 로비에서 기다리던 다른 환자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쳤죠. 맞아요. 저 사람 진짜 이상해요. 경력도 얼마 안 되는 것 같던데. 늦깎이 의사인가 봐요. 여기 원래 괜찮은 병원 아니었나요? 요즘 의사들 수준이 이래요? 진짜 이 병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사람 경력 다 거짓말이래요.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대기실 곳곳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간호사들은 난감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정하윤은 이런 상황에 익숙해진 듯 담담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차트를 정리하고 다음 환자를 부를 준비를 했죠. 하지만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신 정하윤의 눈가에는 어떤 아픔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진료를 마친 후 정하윤은 의자에 깊숙이 몸을 맡겼습니다.
벽에 걸린 의사 면허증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그 면허증 발급일자는 불과 7년 전이었습니다. 보통 의사들보다 훨씬 늦은 나이에 받은 것이었죠. 기억은 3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25살의 정하윤은 의대 3학년이었습니다. 해부학 실습실에서 첫 시신을 앞에 두고 메스를 들었을 때의 기억이 생생했죠. 손이 너무 떨려서 제대로 잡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사람을 살리기엔 내가 너무 겁이 많았어. 그때 정하윤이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의대를 중퇴하고 국정원에 지원했죠. 블랙요원으로 활동하는 것이 자신에게 더 맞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을 직접 치료하는 것보다는 국가를 지키는 일이 더 쉬워 보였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정하윤은 뛰어난 요원이 되었습니다. 냉철한 판단력과 침착함으로 수많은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죠. 동료들 사이에서도 인정받는 베테랑 요원이었습니다. 특히 김현석과는 가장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함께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며 서로의 등을 맡길 수 있는 동료였죠. 현석은 항상 정하윤에게 말했습니다. 형, 나중에 은퇴하면 뭐 할 거예요? 글쎄, 아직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저는 의대 다시 가고 싶어요. 사람 살리는 일 해보고 싶거든요. 그런 현석이 마지막 임무에서 부상을 당했습니다. 적의 총탄에 맞아 복부에서 피를 흘리고 있었죠. 정하윤은 현석을 업고 안전한 곳으로 피했지만 응급처치를 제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현석아, 괜찮을 거야. 조금만 버텨. 형, 아파요. 너무 아파요. 현석은 정하윤의 품에서 점점 차가워져 갔습니다. 병원까지는 아직 한참이나 남았고 출혈은 계속되고 있었죠. 정하윤은 그저 현석의 손을 잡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형이 의사였으면 살릴 수 있었을 텐데. 현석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정하윤은 울면서 자책했습니다. 그땐 내가 의사였어야 했는데, 내가 치료할 수 있었어야 했는데. 그날 이후 정하윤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40대 후반에 다시 의대에 진학했죠. 젊은 학생들 사이에서 공부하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현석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이틀 후 같은 가족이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까지 함께 왔죠. 정하윤이 아이를 진료하는 동안 부모는 계속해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저번에도 그렇더니 또 똑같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가 언제 나아요? 어머니가 팔짱을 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더욱 공격적이었죠. 여보, 이 사람 진짜 이상해. 말도 제대로 안 하고. 아버지는 핸드폰을 꺼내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정하윤의 얼굴을 정면으로 촬영하면서 큰 소리로 말했죠. 여러분, 이런 병원 조심하세요. 의사라는 사람이 환자 설명도 제대로 안 해주고 성의도 없어요. 정하윤은 여전히 아이에게만 집중했습니다. 체온을 재고 목을 살펴보며 차분히 진료를 계속했죠. 하지만 부모의 공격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런 간호사 같은 의사 처음 봐요. 경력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뭘 믿고 이렇게 대충 해요? 유튜브에 올려야 정신 차리지. 병원 문 닫게 해줄게요. 아버지의 말에 어머니도 맞장구를 쳤습니다. 맞아요. 이런 돌팔이 의사 때문에 다른 환자들도 피해보는 거잖아요. 진료실 안의 분위기는 점점 험악해졌습니다. 아이는 부모의 고성에 놀라 울기 시작했고 대기실에서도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죠. 또 저 가족이네. 저번에도 소리 지르더니. 그래도 의사가 좀 이상하긴 한 것 같아요. 나이만 많고 실력은 없어 보여요. 정하윤은 처방전을 작성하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이 상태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틀 더 약을 드시면 완전히 회복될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 대충대충 하면서 돈은 다 받을 거예요? 어머니의 목소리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정하윤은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답했죠. 아이만 보겠습니다. 진료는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우리를 무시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벌떡 일어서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정하윤은 더 이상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차트를 정리하고 다음 환자를 부를 준비를 했죠. 병원 직원들은 난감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간호사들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서로를 바라보며 침묵을 지켰죠. 그날 밤 정하윤은 병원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지만 마음은 더욱 무거웠죠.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가 몰려왔습니다. 젊은 간호사 이수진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원장님, 괜찮으세요? 오늘 정말 심했어요. 괜찮아. 원래 다 이런 거니까. 정하윤의 목소리에는 깊은 피로가 배어 있었습니다. 수진은 옆에 서서 함께 밤하늘을 바라봤죠. 원장님은 정말 좋은 의사세요. 환자들을 진심으로 생각하시는 게 보여요.
고마워, 수진아. 수진이 돌아간 후 정하윤은 혼자 남았습니다. 주머니에서 낡은 휴대폰을 꺼냈죠. 특수회선이 저장된 번호를 오랫동안 바라봤습니다. 이 번호로 전화를 걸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현석을 생각하며 의사가 된 자신이 이렇게 무시당할 수는 없었습니다. 전화를 걸었습니다. 몇 번의 신호음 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죠. 여보세요. 현석이 동생인데 도움 좀 받을 수 있을까? 전화 너머 상대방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곧 따뜻한 목소리로 답했죠. 하윤 형님이시군요. 오랜만입니다. 어디로 가면 되죠? 내 병원이야. 정하윤 내과. 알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정하윤은 다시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현석의 얼굴이 떠올랐죠. 그리고 의대를 다시 다닐 때의 각오도 생각났습니다. 현석아, 형이 이제 제대로 할 거야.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정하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블랙 요원의 본능이 깨어나고 있었죠. 내일은 분명 다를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8시 정하윤 내과 앞에 검은색 SUV 5대가 일렬로 서 있었습니다. 차량마다 번호판이 모두 달랐지만 같은 종류의 고급 차량들이었죠. 정장을 입은 남성들이 차에서 내려 병원 주변을 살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궁금한 표정으로 바라봤습니다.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았거든요. 무전기를 든 남성들이 서로 소통하며 주변을 경계했습니다. 병원 앞 상황 정리 완료. 주변 도로 통제 준비 완료. 목표 지점 도착까지 대기. 정하윤은 병원 창문으로 밖을 내다봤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인원이 왔네요. 마음 한편으로는 고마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걱정스럽기도 했습니다. 오전 9시가 되자 그 가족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어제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왔죠. 친척들까지 데려온 모양이었습니다. 오늘은 진짜 당신 병원 문 닫게 해줄 거예요. 어머니가 병원 문을 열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아버지는 카메라 장비까지 준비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을 준비를 했죠. 여러분, 오늘 이 돌팔이 의사의 실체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대기실에 있던 다른 환자들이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몇몇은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려고 했죠. 바로 그때 병원 로비 문이 열렸습니다. 정장을 입은 남성이 침착하게 걸어 들어왔죠. 키가 크고 당당한 체격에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입 다물지 않으면 지금부터 당신들이 나가야 할 겁니다. 남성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가족들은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했죠. 여기가 뭔가요? 누구세요? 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하지만 남성은 대답 대신 신분증을 보여줬습니다. 국가정보원 출신 보안실장 박민수입니다. 박민수의 등장과 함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의 뒤로 정장을 입은 남성들이 차례로 들어왔죠. 모두 비슷한 분위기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훈련받은 듯한 걸음걸이와 날카로운 시선이 일반인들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여기가 군사병원이라도 되는 건가요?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주변을 둘러싼 남성들의 위압감에 눌린 것이었죠. 박민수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정하윤 박사는 국가전략 보안 프로그램 출신 요원입니다. 25년간 국가를 위해 목숨을 걸고 일하신 분이죠. 가족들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상황이 자신들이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분이 현재 의료행위를 하고 계시는데 공공모독 및 의료방해, 명예훼손으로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박민수의 말에 아버지가 급하게 변명했습니다. 저희는 그냥 아이 치료 때문에. 영상 촬영과 SNS 유포, 병원 업무 방해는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박민수가 신호를 보내자 다른 요원들이 가족들을 에워쌌습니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움직임이었죠. 잠깐, 잠깐요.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지금까지 촬영한 모든 영상 자료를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병원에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박민수의 목소리에는 협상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어쩔 수 없이 핸드폰을 꺼내 영상들을 삭제하기 시작했죠. 대기실에 있던 다른 환자들은 숨죽이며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 앞으로 정하윤 박사에 대한 어떤 형태의 모독이나 방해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이는 국가보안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박민수의 경고에 가족들은 고개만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완전히 기가 죽은 상태였죠. 지금 즉시 이곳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세요. 요원들의 호의를 받으며 가족들은 병원 밖으로 나갔습니다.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는 상태였죠. 가족들이 떠난 후 병원 안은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죠. 간호사들과 직원들이 정하윤을 바라보는 시선이 경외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수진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원장님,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드셨죠? 정하윤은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다른 간호사들도 하나둘씩 모여들었죠. 저희가 몰랐어요. 원장님이 그런 대단한 분이신 줄. 앞으로는 저희가 더 잘 보호해드릴게요. 직원들의 따뜻한 말에 정하윤의 마음도 조금씩 풀렸습니다. 그동안 혼자 견뎌왔던 시간들이 떠올랐죠. 박민수가 정하윤에게 다가왔습니다. 형님, 괜찮으시죠? 고마워, 민수야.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현석이 형을 위해서라면 당연한 일입니다. 형님이 의사가 되신 이유를 알고 있으니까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현석에 대한 그리움과 존경이 그 미소에 담겨 있었죠. 대기실에서 기다리던 환자들도 하나둘씩 정하윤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원장님, 죄송했습니다. 저희도 잘 몰랐어요. 어린 환자의 어머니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이가 많이 좋아졌어요. 정하윤은 여전히 담담한 표정이었지만 마음속으로는 따뜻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있어서 의사라는 직업을 계속할 수 있는 것이었죠. 박민수가 정하윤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형님, 현석이 형이 보고 계실 거예요. 자랑스러워 하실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어. 정하윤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정하윤은 진료를 마치고 책상에 앉았습니다. 메모장을 꺼내 천천히 글을 써내려갔죠. 국가가 아니라 이제는 사람 하나하나를 지킬 겁니다. 펜을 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병원 외벽에는 정하윤 내과 마이너스 생명을 잇는 자리라는 간판이 밤 불빛에 빛나고 있었습니다. 현석과의 추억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미처 깨닫지 못했지만 현석이 바라던 것이 바로 이런 것이었겠죠. 사람을 살리는 일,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일 말입니다. 정하윤은 의사 가운을 정성스럽게 걸어두었습니다. 내일도 많은 환자들이 찾아올 것이었죠. 그리고 자신은 그들을 정성껏 치료할 것입니다. 어딘가에서 국정원 차량이 병원 앞을 지나갔습니다. 창문이 살짝 내려가더니 무전기 소리가 들려왔죠. 원장님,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박민수의 목소리였습니다. 정하윤은 작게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현석의 동료들이 지켜보고 있고 병원 직원들이 함께하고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믿고 찾아오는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정하윤은 책상 서랍에서 현석의 사진을 꺼냈습니다. 젊은 시절 함께 찍은 사진이었죠. 현석아, 형이 약속 지키고 있어. 사람들을 살리고 있어. 사진 속 현석은 여전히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마치 잘하고 있어, 형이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정하윤은 사진을 다시 서랍에 넣고 일어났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환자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최선을 다해 그들을 치료할 것입니다. 블랙요원에서 의사로 길고 험난한 여정이었지만 이제는 자신의 자리를 찾았습니다.